남둥아 <laughs> <laughs> <우와> 엘사, <laughs> 안나, 올라프, 앉아, 앉아. 올라프 엘사 할 사람 손들어 보세요 아사 <laughs> 안나 할 사람 손들어 보세요 아영이 올라프 할 사람 손들어 보세요 아영이 아자 한번 입어보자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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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사 공주 와. 아영아. 아, 아영이, 안나는 이거 쓰는 거야. 이거 아닌데. 아영아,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왜? 이거 안나 공주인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안할 거야? 그럼 망토만 하자. 아빠, 아준이 봐요. 우와. 우와, <laughs> 아준아. 아준이도 공주할까, 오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이게 무섭나봐. 아, 아영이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아 아니. 아준이 하겠다. 자, 아준이 올라 아준아! 아준이 올라프 됐어요. 와! 여기 봐. 아섭버. 아니, 이거 무서워? 아 무서나한말이 아니라, 다미 아니라 무서워? 하나, 하나 둘, 둘, 셋. 이까아녕비바부바부가 <laughs> <언니도 안녕. 웃음> 비바, 뭐야? 봐봐봐봐봐봐봐봐. <레> 가자야. <cat> <레 Chevy> <레> <레> 아, <조비씨. 레> 야. 와, 이거 봐. 한번저 그네 탈까? 와 아빠가 올라프랑 엘사랑 안나랑 그네를 타네. 엘사 공주님 재밌어요? 네. 라프 재밌어요? 응. <레> <디> <레> 작... 본인 이름보다 울라프로 <laughs> 그러면 자기인 줄 아네? 엘사 에이. 공주님! 아서가 엘사 공주님이야? 응. 안나 공주님! 네. 네! 아영이, 아영이 아서, 아쭈니! 완전히 공주가 돼버렸어? 응! 아서는 엘자고 아영이는 안나고 아들니는귀여 울라프가 돼버렸네? 언니 안녕? 아쭈나! 누나! 누나! 아야야야 울히히 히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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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에 따! 히히히 히히에이히야히히 와! 에이히히리 와! 히히히 히히 빨리 와. 히 히히히 히히히 천천히 히히히 천천히 히히히 천천히 가. 가. 아빠 손 아빠가 아서 나중에 시집 갈때 이렇게 손잡을 텐데 나중에 신랑한테 이렇게 손 넘겨 주는 건데 아영아 천천히 가 아영주 엄마 아빠야. 엄마 빨리 와. 네. 자, 가 앞으로 가. 네. 야내 야, 목이 다 보인다 야. 내목다 들켰다. 이디디얼 나이디디야 <laughs> 어, 아서야, 어, 저 하나 아, 아, 야 천천히 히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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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풀 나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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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엄마 아빠 좋아해. <laughs> 아올라프야 <아니, 야>. <laughs> 올라프 한번 타고 싶대, 아영아. 아니요. 아니야. 아니에요. 아서. 아 길어. 아도. 아, 아설까? 어, 그럼 아서야, 올라프 양보해 줄래? 좋아. <웃음> <웃음> 공주님이 말투가 그럼 어떻게 해요? 공주님이 양보도 해 줘야지. 아니야. 응. 아주니 양보해 줄 공주님 누구야? 아저! 아서 양보해줄거야? 아, 응. 진짜? 아영! 이가 아, 아, 안 돼! 좋아해! 아! 좋아해봐! 마 맞아! 안 맞아! 한번 물어봐라! <laughs> 똑같 생겼다! 똑같이 생겼지아준이냥 똑같이 생겼지 응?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응? <에? 웃음> 무서워! 무서웠어? <laughs> 어머. <laughs> 그, 뭔 웃음이야? 어? 그, 뭔 웃음이야?